진짜 하얀 순두부 처음인데.
My favorite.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어 잠깐만 사진 찍어야겠다 이걸.
처음.
My favorite.
하얀 순두부.
Oh my god. 아 코, 코, 코가 올라가. 올라가는 거 보여. <laughs> 음, 음. 금방 아마 다 왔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맞아. 두림이라고 Traditional Korean Tofu Restaurant.
오, 두부.
우리 찾아온 음식 오늘 음식점은 여기입니다.
자,
자 들어가 보세요.
아, 다들
되게 옛날 느낌이 많이 나네. 너무 좋아요. 와 신발 벗어야 되는 거죠?
역시 이거 찍어야겠다. 아셔야 돼요?
아 신어야 돼요. 그러네. 우와 되게 한옥 느낌이 나서 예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gasps> 우와 이거 봐봐요.
오,
이거 한옥 느낌이 난다.
옛날 옛날 냄새 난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는 그거 된장 아니에요?
된장 냄새인가?
아니면은 뭘까요?
된장 냄새 맞아요.
순 된장 냄새 아니면 두부 냄새.
일단 앉아봅시다.
그럼 일라는 원래 두부 좋아해요?
두부 좋아해요. 저는 저번에 강릉 갔을 때 순두부찌개 그리고 순두부 젤라또 아까 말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 아, 어, 어.
그거 맛없을 것 같은데 했는데 순두부 진짜 나 순두부 아
맛있었어? 한번 메뉴 볼까?
그러면은 주문하면 될 것 같아요.
콩국수 콩국수. 근데 여기서 콩국수는 약간 설탕 넣는 것도 있고 소금 넣는 것도 있다고
네, 약간 콩국수.
그게 좀 예민해요.
들었어요.
저 소금판이지.
소금.
소금판. 우리 외 우리 외국인들은 소금이야.
어, 저도 소금파.
소금 소금 수제비.
여기 청국장하고 하얀 순두부도 있는데.
오,
콩국수 하나랑
그럼 나는 하얀 순두부. 사장님, 우리 주문하겠습니다. 콩국수 하나랑요. 그리고 하얀 순두부, 청국장, 그리고 빨간 순두부 할 건데요.
빨간 빨간 순두부.
거기 밥이 나오나요, 혹시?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네.
밥 좋아해요?
좋아요. 밥 좋죠.
밥은 아 근데 뭐 진짜 나는 고기가
음.
외국에서.
최고. 고기 최고.
음.
어이구, 아니 진짜 한국 사람 다 계셨네. <laughs> 수저 놓는 것도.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막내는 제가 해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되는데 죄송해요.
맞아. 아니, 저는 그냥 이거 식당 테이블에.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는 근데 좀 많이 배고파서 이거 조금만
저희
아, 먹어요, 먹어요.
먹어봐도 되는지.
네, 그럼요.
그러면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자 이런 것 때도 여기 김치부터 먹어야지.
근데.
김치가 맛있으면 맛집이다.
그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뭐. 음, 맵지 않아요. 아예, 음, 간이 매운 간이 아니에요.
안 매워요? 아예 안 매워요?
먹어보세요.
두 분 다 매운 거 잘 드시나 봐요.
음, 음, 적당해요.
네, 진짜 즐기면서 아 적당히 약간 엽떡 3, 3단계?
네. 나, 나 엽떡을 못 먹어요.
엽떡 못 먹어요?
음.
순수함.
음.
엽떡도 먹어요?
엽떡 3단계 먹는데요.
여기 처음 왔을 때 친구들이 계속 알려줬었어요. 한국인 친구들이 엽떡.
어, 좀 높이 낮아서 높은 걸로 바꿀게요.
이것도 보니까 이거는, 이거는 시금치인지 아니면은 다른,
오케이 드디어 맛있어요? 음, 오,
이거 취나물인 것 같은데?
음.
취나물인가?
이거 맛있다.
음, 음. 이거는 뭐예요, 사장님?
이게 비듬나무.
비듬나물.
비빔나무.
이름나무.
터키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원래 많이 드세요?
네. 제가 약간 독일 사람들은 근데 매운 거는 잘 못 먹어가지고 한국 음식이 약간 비빔밥 정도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양념이 돼 있는 음식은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맵거나 약간 모든 양념 약간 양념구이나 어떤 뭐 뭐 들어가는 약간 양념은 좀 어렵고 매워서 매워서
어떤 거? 아 매운 거. 아. 약간 그런 거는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고기에다가도 설탕 뿌리는 불고기. 불고기에도 설탕 들어가요.
설탕
아, 아 설탕 맞네 맞네 맞네.
아 설탕. 만들 만들 때 달달 그렇게 하는 거 우리나라에 절대 없어요.
달달하게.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아,
그치 그치.
설탕, 설탕 절대 안
진짜요?
네.
들어가요. 단 음식을 좋아하는데 단 음식 다르고 짠 음식 달라.
디저트 엄청 달죠?
이렇게 좀 더 나눠서 <laughs> 정확하게 달라요.
정확하게 디저트는 디저트고 음식은 무조건 소금이어야 돼요.
음. 아, 그-
외국에 한 번씩 나갔다 오시잖아요.
다음 주 가요.
그때 막 그리운 한국 음식 이런 게 있나요?
아 일단 없어.
치킨, 치킨.
잠시만요.
아니 어쨌든 1년에 한 번씩은 해외 나가는데 맨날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접할 수 있는 재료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많아서 나가서 한국 음식을 전 생각도 안 해요.
음,
일단은 안 하다가 이제 조금 당연하지 시간 지나면은 치킨 정도 아까 일라 말한 것처럼 반반 양념치킨 좀 땡기고 거기다가 저는 구이 약간 아무튼 무슨 구이냐면 생선구이.
아,
음.
어.
어, 그리운 고향 음식이 있을까요? 하나만 꼽자면.
엄마 음식, 엄마 음식, 엄마 집밥은 뺏어도 먹고 싶은 거 döner 케밥.
엄 케밥.
Döner, Döner, Döner 케밥, Döner 케밥이라고.
그,
그날 이거 아니야?
아 베를린에 독
달라져?
되네르 케밥.
Döner 케밥.
그날 케밥 오.
도 튀- 튀르키예 독일인 출신 사람들 독일에만 먹을 수 있는 Döner 케밥 맛있거든요.
어, 그니까 한국 짜장면이 중국집이지만은 그게 짜장면 또 중국이 없잖아요.
어, 저도 몰라요 그러면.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그런 느낌에서 튀르키예 독일인들 먹는 Döner 케밥 너무 약간 빵 안에 들어가는 거 그거 내가 엄마한테 말했는데 그거 먹을 거라고 보여줄게.
어. 난 여기 그냥 어, 이태원 가면 있는 거 아니에요?
맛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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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진짜. 아주 맛있어 보여요, 근데
아니 저 이거
아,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이거는 장난칠 수 없는 게 맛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이거다.
다
우와, 이- 아 청국장이에요? 우와, 아 이건 하얀이죠? <gasps> My favorite.
먹었어?
진짜 맛있어. 어 잠깐만 사진 찍어야겠다 이걸.
처음.
일단 이거 이 사진에 한번 찍고.
알겠습니다.
아 이거 좀 저쪽으로 좀 해줄래?
이건데.
나 이거, 이거 좀 멀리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하얀 순두부.
My favorite. Oh my god.
Oh my god.
그거 매일매일 먹을 수 있어요. 일라 이거는 너 간장 괜찮지? 이거 간장 여기다가 넣을게.
어, 좋아, 좋아.
아니면 아니면 그 전에는 한 입만 먹어봐봐 이렇게.
진짜 하얀 순두부 처음인데.
우후 하얀 순두부. 자 여러분 이거 하- 일단은 원래 간장 넣어야 되는데 일라한테는 그냥 아무 맛 없이 먼저 보여주는 거 기본이다 보니까 먹어보고 간장을 넣겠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이런 거 좋아해? 약간 건강한 맛?
좋아요.
음, 어, 먹어요, 음, 음.
아, 이거, 이거 간장 한번 보자.
간장.
봐봐, 간장 그냥 넣- 좀 많이 안 넣을게. 좀 일부러 이 정도만? 반 정도만 넣을게. 그리고 이거 좀 이렇게.
이건 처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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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졌어요?
내가 원래 이거 맨날 먹어.
음, 너무 맛있다.
맞지? 괜찮아? 먹을만하지?
근데 매운 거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먹어보자. 음. 이거는 고기 들어가 있나? 오, 계란.
음, 역시 매운 거 훨씬 나아.
이거 어때? 맛있어? 난 적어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는 좀 더 건강에 좋은 맛이고.
어, 청국장 한번
어, 싫어요.
아, 드셔보실 수 있, 있을까요?
도전하시나요?
오, 근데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난 안 먹어도 맛있어 보여요?
과연,
아, 하나도 안 보이는.
과연, 뚠뚠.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거, 그거 봐봐. 코, 코, 코가 올라가나. 올라가는 거 보여?
까요?
어, 그러니까 그냥 먹어.
과연?
아, 이런 거 그냥 한 입에 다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에미도 그거보다 많이 먹겠는데.
음, 냄새만 안 좋은 거지.
자,
과연 일라는?
맛있어. 음, 사실 에바지한 건 안 되니까 맛은 좀 괜찮은데 냄새는 좀 힘들었어요.
이게 너무 좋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음.
음, 어때? 아, 아닌 것 같아? 음.
이게 발효한 음식이라 냄새가 조금 그럴 거예요.
네. 그쵸? 와, 이거는 뭐예요?
면 맛있겠다.
면이야?
나 면 진짜 제일 좋아해.
우와.
음, 음.
음, 음.
되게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고소한 맛?
아, 이거 파스타 같지 않아요?
주시고 크림 파스타 같아요.
크림 파스타. <laughs> 한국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에 오이도 좀 바질 올라가자.
바질?
이거 바질 너도 줄까?
Korean basil.
자, 파스타 가봅시다. 아, 젓가락으로 성, 생명 먹는 것도 제일 신기하다. 음,
진짜요?
음, 음, 맛있어요.
아 괜찮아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진짜 맛있어요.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음,
어, 마- 진짜 마음에 드시나 보네요. 청국, 청국장 먹을 때랑 표정이 다른데요?
음. 그냥 맛있어요.
역시 티 났어요.
확실하게 맛있어요.
많이 났어요.
하지만 저는 순두부를 이겨낼 수가 없어요.
아, 진짜요?
근데 두 분 젓가락질 되게 잘하시네요.
조금 맛있. 그러게요.
열심히 배웠어요.
여기
어? 너 왼손잡이야?
어?
어.
뭐야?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한국에서는 왼손잡이면은 약간 복 떨어진다라는 옛날 어르신들의 말이 있었어요.
아,
복 떨어진다 뭐예요? 복, 아, 행복할 때 복이?
어, 어.
복 왜 떨어, 왜 그런 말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해, 잠시만.
옛날 어르신들은 그랬다.
그러면 이거 요즘 외국에서는 왼손잡이면은 아주 똑똑한
음.
스마트?
뜻이거든요. Yes. 어, 한국이랑 또 다르다.
그런 말이 있어요. 나 콩국수 진짜 최고.
차가워. 땀. 음.
천천히 드셔도 돼요.
진짜 근데 두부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전 두부만 좋아해요. 저 맨날 두부 찾아 먹어요.
피, 피디님도 먹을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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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아요.
장난했어, 장난했어요.
새로운 거 시키면 되죠. 왜 그래? 나 막, 왜 나, 나한테 왜 그래, 왜.
왜 우리 애를 기, 기죽이고 그래요?
잠깐만, 언니잖아. 잠깐만, 너. 너 가만히 있어.
약간 예의 없긴 해요, 제가 미안해.
잘 안 해? 독일에 있는 여러 가지 한국 식당 중에서는 제일 많은 거는 치킨집이고요.
네.
요- 심지어 얼마 전에 BBQ도 독일로 돌아갔어요.
떡볶이도.
어, 그래요?
오, 나 떡볶이,
음, BBQ 브랜드로. 그리고 떡볶이, 아까 어, 일라 말한 거
떡볶이요?
떡볶이.
떡볶이랑 치킨.
왜 떡볶이를 좋아하지?
드라마에서 많이 봐서 그런 거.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김밥 떡볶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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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한식 가면은 김밥 떡볶이 있어요. 아 그리고 짜장면 사실 중국 음식인데 제 남동생 드라마 진짜 많이 보거든요.
약간, 음, 맞아. 그거 많이 배달로 오잖아.
여기 와서 첫 번째 먹었던 음식이 짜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와
오,
음, 음, 음.
너는 이거 진짜 맛있게 사람들이 맛있게 먹어서 나도 먹어보고 싶다 이런 말 했었어요.
배달 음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약간 그 농사 시키는 분들이.
뭐 경찰서인데 갑자기 점심시간에 짜장면 먹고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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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맛있어 보이죠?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아,
군만두에다가 딱 해서 짜장면
맞아요, 맞아요.
라면.
먹는 거.
그거 까먹었네. 너무 흔해서 라면은 마트, 약간 코리안 마트에서 팔거든요.
라면, 아 라면 그 편의점.
음.
그럼 사람들이 진짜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 음식으로 먹어요.
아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유명하죠.
어 약간 그 먹방 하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음, 음, 음.
먹방도 한국에서 시작된 거 아시나요?
알죠?
음,
그거는 틱톡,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에서 ASMR
음,
맞아요.
음.
애초에 그 단어를 뭐 이렇게 뭐 그냥
먹방.
먹방.
먹방으로라 그냥 똑같은 발음으로 하더라고요.
그냥 먹는 방, 음, 맞아요.
어 근데
저는 그거 너무 신기해요.
먹방.
우리나라에서는 묵방이라고 해요. 뭘 잘 몰라서 어떻게 발음하는지 묵방.
음, 음.
근데 한국에는 그런 비건 음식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음.
너무 좋다고.
그래서 한식이 세계적으로 좀 유행할 수 있을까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솔직히 말할게요.
어, 솔직히 말해서.
한식은 당연하지 맛있긴 하지만은 그만큼 설탕도 이 음식에 담아 있는 거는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왜냐면 반찬 같은 거 이런 거 같은 당연하지 좋게 보이지만은 소스는 뭐예요?
설탕.
그쵸. 설탕이
그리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이거 그냥 야채 먹는 거 아니잖아요.
진짜요? 어떻게?
예를 들어서 아까 어디 갔죠? 우리가 그 나무 이거 어 이런 것도 사실 소금에 많이 빠지겠죠?
그 나무.
그렇게 소금도 많이 먹는 거 안 좋아하다 보니까 다 적당히.
아, 소금은 괜찮아요. 아, 설탕은 아니지만 설탕.
근데 한국 음식은 약간 너무 건강해 보이지만은 사실 생각보다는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건강하지도 않아요. 요즘 다이어트 하고 이제 한국 친구들이 트레이너 친구들 몇 명이 있는데 식당을 하다 보니까 뭐가 먹을 수 있는지 뭐가 먹으면 안 되는 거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비빔밥 같은 건 괜찮은데 대신에 고추장을 넣지 마.
그쵸.
아.
막 이런 거 아니면 이제 뭐 떡볶이는 절대 안 돼.
<laughs> 너무 괜찮아요.
얼마나 설탕이 들어가는데. 한마디도 하면은 이건 내- 약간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렇게 한식을 먹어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왜 이렇게 그 건강식품을 먹을까 고민했는데 이 나라만큼 비타민하고 콜라겐하고 뭐뭐뭐 식품에 대한 관심이 많은 나라가 한국밖에 약간 한국만큼은 없거든요.
아, 너무 오케이. 음. 없어요.
뭐 중국도 많은데
어,
아니, 근데 한국은
유럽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약간 비타민 뭐 그 정도 샷들 잘 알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거 과하게 먹어다 보니까 소화제 왜 우리가 C, GS
음,
아.
가면은 소화제를 팔까요?
맞아요.
우리는 소화제를 팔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아, 발 곳이 없어. 그냥 약국에 가면 소화제를 받을 수 있지만은 이렇게 그냥 집 앞에 있는 그냥 마트 가서 그 소화제를 팔진 않아주고.
아니 근데 이거는 뭐 음식 때문이 아니고 그냥 한국 사람들이 자기 관리를 너무 제대로 하는 거라서 그렇지 않나?
어.
근데 그만큼도 음식을 그렇게 먹어서도 관리를 해야 될 것밖에 없어.
아 근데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 내 생각에는 우리나라 음식은 훨씬 더 건강에 안 좋아요.
아, 맞아. 한국도, 아, 또 터키도 그래요. 터키도 안 좋아.
기름, 올리브 오일, 뭐 오일 진짜 많이 넣고 여기는 오일 없고 오일 뭐 뭐 있지?
음, 음, 음. 있어. 튀김.
튀김.
일라이다 지금 저희가 뭐뭐 먹어봤냐면 하얀 순두부, 빨간
음.
음, 음.
순두부, 청국장, 콩국수 한번 수- 음식 순위 한번 매길 수 있어요.
네.
순위 1등은 두구두구두구 <laughs> 콩국수.
와,
그 다음은 매운
콩국수,
빨간,
매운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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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두부.
빨간 순두부.
그 다음엔 하얀 순두부. <laughs> 그 다음에는 이거 뭐였죠?
청국장.
청국장.
난 콩국수 약간 좀 진한 국수라고 해야 하나요?
어,
음, 그런 맛 좋아하는구나.
진짜 저 전에 안 먹어봤던 맛이라 맛이라 그런지 진짜 너무 여름에 먹기 좋고 어, 소금이랑 섞이면 좀 약간 파스타 느낌도 들어서
음, 음.
어, 정말.
음, 저는 이걸로 동하지 못하겠지만은 저는 하얀 순두부.
이
어,
2등은 좀 어려웠지만은 저도 콩국수로 갈게요.
오.
오.
생각보다 시원하고 여름에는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3등은 이제 빨간 순두부 약간 이거 간이 좀 너무 저한테 짰어요. 그래서 약간 좀 하얀 약간 짜.
짰어요? 이거 안 짠 편인데.
약간 난 이런 거 좋아해서 마지막은 제 청국장이고요.
음.
<laughs> 죄송해요. 우리는 약간 청국장 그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데
아니 근데 솔직한 게 좋아요.
아 여기 있는 다른 것들 더, 더, 마- 더 맛있었어.
굳이 약간 음, 음, 근데 이거랑 옆에 지금 저한테 뭐 예를 들어서 뭐 순대를 주면 저는 무조건 청국장이에요.
아, 순대를 먹
인정, 인정.
음.
근데.
약간 나쁘지 않아요. 콩을 좋아하는 자체인데 약간 콩을 많이 아까 발현시킨다고 하셨죠?
맞아요.
그거는 좀, 어, 좀 어려웠죠? 잘 먹었습니다.
맞아요.